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네스티의 네오나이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네요. 네, 저 옆에 있는 닉네임 말하세요.
아, 네, 전, 이, 전 이름 없어요.
디랄 하지 마시고.
이름 없다니까요, 진짜로.
리포잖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님, 마, 님 마크 이름이 리포잖아요.
엥?
아이씨.
근데 오늘 뭐해요? 오늘 뭐해요?
오늘이요? 집 인테리어랑 생존이요.
예. 생존 언제 할 거예요?
어, 집 인테리어 하고요.
예.
이쪽에 스폰, 스폰 해주세요.
뭘요?
스폰.
님이 알아서 치세요, 스폰 포인트.
아, 리본. 니가 치라고, 니가.
내가 쳐도 님, 야, 내가 쳐도 너는 안 돼.
너라니? 리스폰 니 하라고. 아, 맞아. 리포, 리스폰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아, 침대 설치하면 되는구나.
근데 아, 내가 항상 낫을 해놨어. 바꿔야겠다. 뭐지?
응?
뭐야, 나 왜, 나 왜 멤버야?
어?
나 왜 멤버야?
나 아까 내 거 조정했는데? 아, 내가 했나 보다. 미안.
연산자로 내가 바꿨다.
내가 바꿨는데?
나도 바꿨어. 형이 바꿔놔서.
야, 나 네 집 한번 볼래.
어?
왜 안 들어져?
만드는 거다.
어.
버튼을 누르세요, 님아.
눌렀어. 우와.
아유, 소리 좀 키워도 돼?
키워. 난, 난. 네, 여러분들 잠시만요.
왜?
난 이걸로 나도 듣고 싶어.
아, 뭐야, 이어폰이야?
와, 나도, 나도 찍을래.
나가, 우리 집에서 나가.
알았어.
남의 집에 왜 들어오는지 참.
네가 들어도 된다며. 오케이.
흠?
네가 여자니?
아니?
여자구나.
아니라고. 자, 일단은
에.
집 이름을 정합시다.
음.
집 이름 뭐예요?
야, 이거 뭐, 이거, 이거, 이거. 엔 오. 이게 뭐야, 이게.
엔오예요? 그러면 저는 S A, S A N S요.
네. 엔 오의 뜻을 알려드릴까요?
뭐요?
머리 다 까먹고
네 오. 엔 오.
왜요?
다리도 까먹.
엔 오, 네 오입니다.
아니, 우리 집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어폰 끼고 있잖아요.
아, 소리 좀 키워야겠다, 이거. 그래, 소리는 이 정도는 돼야지.
들린다. 네, 이제 집을 꾸며보겠습니다. 호이자.
아울렛. 랄라랄라 석영으로 바꾸자. 돌덩이를 석영으로.
좁은데? 야, 집이 좁은데 나 집 좀 바꿔도 되냐?
집?
어.
안 됩니다.
나 집이 너무 좁은데?
어디, 어디, 어디?
알았어. 집이 형 그러니까 대장간에 고르면 안 되지.
집이 너무 좁아.
야, 누가 대장간에 고르?
나 이 집.
어디? 아, 그거 나랑 똑같은 모양?
응.
알았어. 맘대로. 우리 집은
근데 주민, 주민이 못 들어오게 해야 되니까 버튼으로 하자.
발판 안 돼, 절대.
왜 발판을 해? 발판을 하면 문이 열리는데.
아, 그리고 이 집에서 생존할 거예요.
버튼. Yes. 야, 인벤 세이브 해줘.
인벤 이미 해놨어요, 세이브.
Yes.
내가 그런 거 하나 못하는 마크 초보가 아니랍니다.
압니다.
우리 집을 석영으로. 아, 나도 유튜브 올릴까? 이렇게 계속 조수역하기는 좀. 네오야, 유튜브 나도 올릴까?
응? 하세요.
아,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실시간을 못한단 말이야.
아니야.
아이폰이어서.
아, 그렇군.
아, 나는 아이, 나는 못 올리겠다. 그러면은 나는,
찍을 수 있는데?
나는 못 찍어. 그러면 나는
아, 도관이구나. 깜짝.
정했어. 나는 유튜브를 안 찍겠어.
터치가 왜 안 되지? Dropper. 아, 잠만.
아,
나 집 좀 지키는 것 좀 만들어야겠다.
아, 집이 짱 없다.
아, 여기 하면 안 되는구나.
레온님, 유튜브 언제 시작하셨어요, 근데?
왜요? 어... 몇 살 때였더라? 열두 살 정도?
열두 살 때요?
네. 아예 열한 살.
음, 사 학년 때군요.
일 년 됐네, 일 년. 여기에 발사기를 해놓읍시다.
일 더하기 일이 뭔지 알아?
이,
틀렸어. 칠이야.
셋, 왜?
왜냐면 일에 일 그리고 더하기 이 그럼 총 삼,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이 총 일, 사, 그 다음에 는 해서 총 육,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의 마지, 이의 끝부분에 일 해서 칠.
뭔, 뭔 논란이지?
아, 됐다. 아주 좋아, 우리 집 아주 좋아.
우와, 너무 길다.
어, 설정해서 그거 밤 바꿔야겠다.
왜?
그래야 잘 수 있으니까.
그래. 맞아. 여기 이렇게
우리 집 주방은 언제나 깨끗해.
벽돌로 해놓고 집을 한번 꾸며봅시다.
무슨 소리야?
모루 소리. 금.
모르도 모르다니.
하나, 둘, 셋.
정말 마크 초보시군요. 토끼님? 예?
네?
거긴 잘 돼가요?
몰라요. 잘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여기가 어디?
아, 맞아. 집 일 인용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인용으로 만들고 있었어.
나 다시 바꿔야 돼. 네원님, 주제가 뭐예요?
왜요? 그냥 집 꾸미는 건데요.
아, 그리고 이 층은 안 됩니다.
이 층을 왜 만들어요?
이 층이요?
왜 안 돼요, 이 층?
이 층은 안 돼요.
왜요?
안 되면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아, 이 층 좀 만들게 해줘.
알았어요.
나 이 층 만들려고 사다리까지 만들었는데.
사다리를 만들었다고?
아니, 사다리를 해놨다고, 설치를.
아, 나는 그 거북알 그거 해야겠다.
어, 미안하군.
아, 거북이 키우는데?
이거 거북이 알이 없는데요?
거북이? 거북이를 키워야 알을 얻지.
아니지, 거북 알 있는데. 아, 여기 있다. 거북알 찾았다.
있냐?
바다 거북이 알이네.
거북알이 어딨냐?
거북 등껍질.
형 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나한테로 와봐. 봐봐, 형 이거 보여?
응?
이거 보여?
아, 거북알이야?
바다 거북알? 줘?
줘, 줘봐.
줘? 봐봐.
등껍질.
야, 먹었어?
응.
그럼 나는 이제 바다 거북을, 나 바다 거북알 집을 지으러 가야 돼.
나 이 층을 바다거북 키우는 데로 할 거야.
나는 정원을 할, 난 정원에다가 지을. 어차피 단단한 얼음은 녹지를 않죠? 얘들이 살러 갈 수 있도록. 아, 저기, 아, 맞다.
응?
아, 뭐였지? 아, 말할 거 있었는데.
어떤 거?
님 못생겼다고.
죽고 싶어요?
아니요? 한 칸을 더 쌓자. 아, 맞다. 그리고 지금 실시간 하고 있었지.
예.
몇 명 왔어?
처음 시작이라서 한 명도 안 왔어.
안 왔어? 아직도? 쉬는 날이니까 다들 지 게임만 하고 있겠죠.
음,
아, 맞다. 그리고 바다 거북이를 키울 때는 무조건 모래하고 그런 거 필요합니다.
땅바닥이?
모래하고 얼음이 필요해요, 무조건.
왜?
거북하고
거북이는 바다에서 살잖아.
거북 등껍질.
어, 미안하군.
그냥 물을
등껍질도 말고
거북이 놀 수 있게 물이나 만들어줄까?
나는 거북알을 키우는 건데, 얘.
거북 아들 키운다고.
아, 그리고 네온님
왜요?
있잖아요. 사귀는 사람 있어요?
없는데요. 아, 깜짝아.
어, 이 집 누구 집이에요?
벽 전체 다 박아버렸네.
이 집 누구 집이에요?
저분 집이요. 음.
토끼님.
토끼 아닌데요.
토끼 맞잖아요.
저분 토끼 아닌데요.
네온님 말고요.
그러니까요, 토끼 아니라고요.
그럼 뭐예요?
님이 말해요.
저 홀라요.
콜라예요?
헐라 아닌데요.
저 닉네임이에요.
그러니까요.
콜라예요?
아니요.
콜라.
님 나나잖아요.
츄파춥스?
이분 말을 잘못했어요.
오, 좋아.
나난데 말을...
아, 열대야를 풀어놓을까?
거북이를 그냥 풀어놓는 게 낫지.
아니야, 난 거북이 안 키울 거야. 열대야하고 연어. 내가 좋아하는 연어.
전 토끼라고 불러주세요, 토끼.
연어.
예.
예, 토끼님. 연어를 해놓고 열대야.
지금은 토끼라고 불... 어우, 깜.
오, 좋았어, 좋았어.
이 층 집에 다 만들. 거의 다.
나도 거북이 해놓을까?
거의 다 이 층 집에 다.
거북이를 소환하는 게 낫지. 그래야 알을 키우잖아.
아니지, 그냥 거북알 설마, 그냥 거북알만 설치하면 되지. 나는 확장 공사를 좀 해야겠다. 님 이름 뭐예요? 어이, 거기 여성분! 이름이 뭐예요?
토끼라니까요.
토끼예요, 토끼.
토끼예요? 아, 진짜 건축하기 힘들다. 내가 이걸 왜 하자고 했지?
난 아직인데. 야, 거북이는 비와도 괜찮지?
아, 아니? 거북알 깨지잖아.
그렇군.
거북알 밟아도 깨지는데.
저 밟을 수도 있어?
어.
그럼 거북이가
아, 토끼님 마크 초보시네요.
월, 건축밖에 못해요.
깨면 어떻게 돼요? 거북이가 깨면 어떻게 돼요? 그럼 거북이가 거북이가 나타나요?
거북알 깨면 그냥 깨, 깨지는 거지. 거북알을 깼는데 왜 거북이가.
왜 거북이에 나와요? 거북을, 거,
그러면 황금, 그러면 타조알 깨면 타조가 나오겠네.
오, 그렇네.
타조 안에 타조가 나오죠.
아니, 타조알을 키워야 나오지.
그럼 타조알을 깨면
지금 거북알이잖아요. 거북이가 나오는 거죠, 그럼.
시청자 몇 명이야?
아직 한 명도 안 왔다니까?
아직도?
왔을 리가 없잖아.
아니지, 올 수도 있지, 어떤 바보는.
좀비고를 해야 많이 와.
좀비고?
좀비.
좀비고만 해? 좀비고로 해야 마냐?
응.
낫으로 바꿀까 아니면 잘래?
자.
자자 스폰 포인트 해야 되는데.
그래?
아, 내려가다.
기다려봐.
아.
잠시만.
난 누웠다.
침대.
기다리셈. 봐봐, 봐봐, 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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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누웠다.
눌렀어?
어.
어, 됐다. 스폰 포인트 됐고.
다음 데스.
운요? 잠깐만, 나 한번 집 보러 한 집. 오! 이거 왜 물이 없어요?
응?
왜 물이 없어요?
아직 물 설치 안 했는데요.
왜 인형이에요? 내가 파란색 할래.
아니, 어, 죽을래?
왜?
아직이잖아. 아직 안 만들었단 말이야.
음, 나는 야외에 지었는데. 아, 그리고 시청자들이 좀비고 좋아해요?
응.
왜 응하세요?
좀비보에 막 들어와요. 막.
님 반모 하실래요?
왜요? 네, 하세요.
그래야, 그래야 반말을 놓을 수 있으니까.
하세요.
나는 십남이야.
뭔 개소리지.
말랑 말해! 말랑 성별하고 이름, 말랑 성별하고 나이를 말해.
난 십이남이야.
어? 십이남이에요?
유자 왜 붙여요?
잘 지내보자, 형아.
Bye, hi. 근데 마크 하면서 얘기를 왜 나오지?
이거? 말 놓고 싶으니까.
뭐지?
사람.
우와.
우와, 신기해. 어, 열,
우와, 토요일 접속 선물 가스.
뭐?
이 가스 대 이 가스밖에 안 주네.
갔어.
우와, 이 가스밖에 안 주네.
시청자 왔어?
아니, 이 가스밖에 안 준대.
좀비고 켰지, 아니.
아니?
지금 좀비고 안 켰으면 좀비고 킹처럼 연, 연, 연기하는 거 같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알람이 왔어, 알람이.
알람이? 이렇게 해서.
나 좁은데?
랄라.
옆으로 가줄래? 좁아.
앉을래.
아니, 좁다고.
의자를 가져와서 앉아주세요.
야, 디스펜서가 날아가는 거지.
의자를 가져와서
뭔 디스펜서?
그 발사기 같은 거.
어.
의자를 가져와서 앉아주세요.
디스펜서가 날아가는 거지?
발사기가 날아가는 거야.
발, 아니, dropper가 날아가는 거야?
의자를 가져와서
디스펜서가 날아가는 거야?
dropper하고 디스펜서 똑같아.
그래?
이거 거북알 밟으면 깨집니다.
알아요.
의자를 가져와서 앉으세요.
버튼.
아, 거북, 거북알이 너무 불쌍해.
그래놓고 니 깨트리고 있냐?
안 깨뜨렸어.
깨진 거야?
아니? 나 거북알은 진짜 보기 싫을 만큼 설치를 했거든? 내가 조금 삭제를 해놓을 거야. 소리 좋다. 어, 소리 좋은데?
이렇게 바다거북 한 마리, 두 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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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안 했다 아직. 아, 이거 미안하지만 거북이를 좀 없애야겠어. 미안해. 아직 공사를 해야 돼. 미안해. 다 죽어버려. 에이. 에이. 근데 형, 형 여기 유튜브에서 욕한 적 있어?
응? 아니.
없지? 그래, 없을 거야.
왜 욕을 하니?
보겸.
아,
보겸이 욕하잖아.
그 뜻이었냐?
여기를 보시고. 아, 확장 공사를 좀 해야겠다. 어때요? 집 좋아요?
응?
집은 어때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전 좋은 것 같아요.
바다거북은 두 마리만 키우고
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집 서로 일단 확인 기기요?
그래?
자, 일단은 서로 자, 서로 상대 집에 갑시다.
아직인데 나.
안 돼요. 일단
에이씨.
자, 님, 자, 네오님도 저희 집 한번 가보세요. 일단. 오, 오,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는데?
이건 뭐야?
이,
이거 완, 아, 여기, 여기 되어 있구나. 오, 이게 좀 좋네요.
이 층에 그거 바다거북 넣으려고. 아, 깜짝아.
나는 아예 일 층에 있는데.
거북이다. 어, 거북이다.
기물 파손하지 마세요.
거북이가 왜 있어?
님 기물 파손하지 마세요.
밟을 뻔했어.
거북아, 절로 가. 거북아, 가.
난 간다.
자, 이제 다시 시작. 아, 나 일단 이제, 이제 야외 끝났으니까 멍멍이 키워야겠다.
거북이가 어떻게 나왔어?
늑대, 뼈다귀, 끈, 울타리.
님 동, 네온님 동물 키울 거예요?
응.
뭐요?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는 없어요. 늑대!
야!
안, 안 돼, 미안해, 늑대야. 앉아!
잠시만요.
누구한테요?
희원이 엄마.
아.
이제 오셀로.
네, 여러분들 빠이빠이.
왜?
꺼야 해.